일 번 서머너.
마나실드 단단한 망토. 역습은 아니에요.
아, 너무 많아.
역습 아무도 없어요.
아, 뭐야.
아, 나이스. 아, 근데 지금 너무 많다. 애들이 소환된 게.
아, 이거 너무 많다. 아, 너무, 뭐, 미친, 딜, 딜 뭐야. 아, 어, 이거 어떻게 하란 말이야.
잘 들어갔다. 아, 근데 에, 너무 아프다, 엘시드.
아, 이거 엘씨도, 아, 뭐야, 이거. 유도야?
예, 저 유도예요.
아, 체력은 낮은데 너무, 친구 너무 많이 부른다. 아,
니도 걸려라. 또 걸려라. 근데 내가, 내가 죽겠다. 와! 와, 이거 너무하잖아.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니요? 피 빠지는 거 보소. 와.
아, 역시, 시작하자마자 친구들 모르게. 아, 네.
와. 엘시드 저거 하나만 때문에 진짜
아,
너무 세다. 와, 스키. 아,
아, 그림자 와사비. 마리린한테 간다.
아, 스턴까지. 아, 아까 그거, 그 누구야, 걔. 각성기가 치네 오천 달아가가지고, 아, 아까 피, 반피 나가갖고 한 방에.
어,
아, 끄트머리 걸렸는데 맞네. 끝.
아, 아, 이거 한 타임 쉬어가야 돼요. 서머너 둘이 또 만난다, 진짜.
<laughs> 아, 서머너 너무 좋아졌어.
<laughs>
아.